여보세요?
나 썸 타는 사람 생겼어.
오, 축하.
축하할 일 아니야.
아, 네. 야, 뭔데? 야, 뭔데? 말해봐.
잤어.
야, 야, 잠깐만. 천천히. 야, 천천히. 건너뛰지 말고, 응? 처음부터 내가 얘기를 해야지 내가 너의 어떤 감정을 따라가지.
아, 처음이 이거야. 잤어.
야, 내가 알던 네가 아니네.
그러니까 친구 같은 거였거든? 그러니까 친구랑 둘이 술을 먹고 있는데 친구의 친구가 온 거야.
응,
나랑 되게 잘 통하는 것 같더라고.
어,
그렇게 몇 번 같이 만나다가 어느 날 갑자기 걔가 나랑 둘이 술을 먹자 그러는 거야. 자기 술이 땡기는데 술 마실 사람이 없다고.
응.
난 당연히 술 마...
너는 술 마시는 걸 좋아하지.
그러니까 술 마시는데 안 나갈 수가 없잖아.
안 나갈 수가 없지, 너는.
비꼬지 말고.
아, 야, 비꼬는 거 아니야. 야, 나도 술 마시는 거 좋아하고, 너 술 마시는 것도 좋아해.
그래서 같이 술을 마셨거든? 근데 걔가 참치가 먹고 싶다 그러는 거야. 근데 알잖아, 나 해산물.
아, 안 좋아하지. 해치 딸로서.
그래, 지겹다고 비린내 싫다고. 근데 어떻게 걔가 참치 먹고 싶다는데.
거절을 못하지. 너는 A형이니까 찐 A형.
근데 거기가 진짜 비싼 참치집이었던 거야. 알지? 애들이 가는 데 말고 어른들이 가는 데.
야, 씨, 어른들 가는 데를 갔어?
어.
얼마 있는데?
실장님 코스가 팔만 원이야.
일 인당?
어, 일 인당.
야, 그러면 십육만 원을 쓴 거야? 너 먹인다고?
아니?
아, N빵.
아니지. 술도 마셨으니까 더 나왔겠지. 한 이십만 원 나왔을걸?
뭐 많이 사 마셨네. 야, 뭐 그리고 잤어?
아니, 그냥 그렇게 잘 갔어.
집에 갔다고? 잤어?
안 잤다니까. 아, 그러니까 우리 집에 오기는 왔는데 잠만 자고 갔어.
어, 뻥치지 말고.
진짜야. 우리 집 소파에서 자고 그냥 아침에 갔어.
그럴 수가 있나?
어, 팔만 원짜리 참치를 사주더니 그냥 잠만 자고 아침에 갔어. 그래 내가 생각했다? 어? 이 사람 나쁜 사람인가?
아, 나쁜 사람인가.
야, 아니면 진짜 아무런 감정이 없었거나.
그래, 나도 그런가 보다 했어. 근데 잤다니까?
언제 잤는데?
그 다음번에 만났을 때.
어,
술이 엄청 취했었는데 우리 집에 또 가자 그러는 거야.
응, 어,
그럼 난 데리고 왔지. 뭐 별일 없겠지 하고.
어, 어.
근데 별일이 생긴 거지.
<laughs> 아이고. 아, 그래서. 그래서 문제가 뭐야? 애인 있대?
아니, 헤어졌대.
헤어졌대?
응.
근데,
그렇게 몇 번 만났거든?
응,
그냥 평소엔 연락도 잘 안 하다가 그냥 어쩌다가 툭, 뭐해?
응,
술 마실래?
어,
이래서 같이 술 마시고 자고 그랬거든.
응. 그럴 수 있지. 응, 응.
그럴 수 있지? 근데 걔가 나를 또 참치집에 데려가는 거야.
아니, 뭐 또?
어!
<laughs> 아니, 무슨 참치를 그렇게 좋아해?
몰라, 그렇게 좋아하나 봐. 근데
응. 아, 너 보고 내래?
아니, 나 맨날 얻어먹고 그러지 않거든? 걔가 한번 사면 나도 한번 사고 그랬어. 내가 그런데 또 개념이 있잖아.
있지, 너는 있지.
근데 걔가 거기서 제일 비싼 스페셜 코스를 사주는 거야.
어,
일 인당 십이만 원짜리를.
어, 어.
그래서 나 생각했다. 아, 좋은 사람인가?
야, 잠깐만, 십이만 원?
어,
저번엔 팔만 원이고 이번엔 십이만 원.
어.
와, 이거 진짜 좋은 사람인가? 야, 그러면 이십사만 원에 술까지 마셨을 테니까, 아휴, 걔 부자야, 뭐야? 그래서 사귀재?
아니.
하, 그게 문제구나.
응.
야, 그러면은 잠깐만. 그 가끔씩 만나서 자는 사이인데 너한테 비싼 걸 사준다는 거야?
응. 응.
야, 뭐야? 야, 너한테 작업 치는 거 아니야? 야, 혹시 돈 빌려달라는 소리 안 해?
아, 안 그래도 나
했네, 했어.
아니, 나보고 돈 모아놓은 거 있냐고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응. 아, 맞네. 아. 야, 잠깐만. 그 자기 전에 아니면 자고 나서?
중요해?
야, 중요하지. 야, 자기 전에 물어보는 거면은 백 퍼센트 사기꾼이고, 자고 나서 물어보는 거면 뭔지 알아?
응.
백 퍼센트 사기꾼이야.
아,
야, 그래서 빌려줬어?
아니. 그래서 내가 물어봤거든.
응, 응,
돈 모아놓은 거 왜 물어보는 거야?
응,
나한테 돈 빌려달라고 할 거야?
응.
그랬더니 아니래.
그러면은,
돈 모아놓은 거 없어도 상관없대.
응,
자기가 돈 많이 모아놨다고.
응,
근데 내가 최근에 회사 그만둘까 한다고 말했었거든.
응,
근데 나한테 너 그 일 좋아서 하는 거 아니야? 라고 그러는 거야.
응,
혹시 돈 때문에 그러는 거면 그냥 계속 다니라고.
응.
돈은 자기가 많이 버니까 음, 나는 그냥 좋아하는 일 하라고. 그러더라고.
뭐야, 뭐야, 프로포즈?
몰라?
그게 뭐야?
몰라.
아니, 안 사귄다며.
응.
아니, 근데 뭐야?
몰라.
아, 그래서, 아, 그래서 고민이야?
응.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어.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뭔지를 모르겠어.
야, 근데 그, 왜 그만두는데?
응? 응?
아니, 아까 회사 그만둘까 했다며. 무슨 일인데? 야, 너는 왜 나한테 그런 얘기를 안 하냐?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라고.
아니, 그럼 뭐가 문제인데?
아, 그러게.
아니, 그냥 잠만 자는 사이인 게 싫어? 뭐 사귀고 싶어?
몰라.
아, 그럼 넌 지금 왜 속상한 건데?
아, 몰라.
너 그 사람 좋아하냐? 너 바로 대답 못하면 좋아하는 거다, 너. 축하해.
아, 축하할 일 아니야.
뭐 별로 고민할 것도 없어 보이는데 뭐.
왜?
야, 봐봐. 응? 일단 만나서 맛있는 거 먹지.
응, 응,
그리고 잠을 자지.
응,
그리고 사귀는 걸로 구속 안 하지?
응.
야, 그냥 뭐, 그냥 지금 좋은 거면 그냥 만나봐. 응? 지금은 그냥 과정인 거고, 뭐 언젠가는 결론이 나겠지. 편하게 생각해.
그런가? 아, 짜증나.
야, 네가 평소에 뭐 다짜고짜 너한테 사귀자고 들이대는 그런 놈들만 만나봐가지고 지금 이런 상황이 처음이라서 혼란스럽고 그런 거야. 응? 야, 그냥 어른들의 사랑이 이런 거구나 하고 받아들여. 어? 야, 씨, 네가 뭘 알겠냐? 네가 마지막으로 연애한 게 스물네 살 텐데. 응?
맞아. 아, 넌 날 너무 잘 알아. 그래서 짜증나.
<laughs> 맨날 짜증난대.
나 나가봐야 돼, 이제. 끊어.
아, 야, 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야, 나 생일이다.
헐, 진짜? 어, 아닌데? 벌써 그렇게 됐나? 생일 축하해.
아, 오늘 아니거든.
그럼 언제지? 언제였지?
아, 토요일.
토요일? 이번 주? 아, 아.
왜? 시간 안 되냐?
<laughs>
아, 알았어. 데이트 잘해라. 끊어.
야야야, 삐지지 마라. 어? 아, 간만에 연애하느라 그런 거니까 좀 봐줘.
알았어. 나가봐야 된다며. 끊어.
생일 축하해.
축하할 일 아니다. 끊어.
음, 끊어.